창세기 사십이 장 요셉의 형들이 애굽으로 가다. 사십이 장 일 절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사십이 장 이 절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사십이 장 삼 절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사십이 장 사 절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사십이 장 오 절 이스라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사십이 장 육 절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사십이 장 칠 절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사십이 장 팔 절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사십이 장 구 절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사십이 장 십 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사십이 장 십일 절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학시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 아니니이다. 사십이 장 십이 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사십이 장 사십이 장 십삼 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사십이 장 십사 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라 이것이니라. 사십이 장 십오 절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사십이 장 십육 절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사십이 장 십칠 절 그들을 다 함께 삼 일을 가두었더라. 사십이 장 십팔 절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사십이 장 십구 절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꾸주림을 구하고. 사십이 장 이십 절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사십이 장 이십일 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사십이 장 이십이 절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사십이 장 이십삼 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사십이 장 이십사 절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사십이 장 이십오 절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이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요셉의 형들이 가나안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다.
사십이 장 이십육 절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사십이 장 이십칠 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사십이 장 이십팔 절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사십이 장 이십구 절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사십이 장 삼십 절 그 땅의 주인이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사십이 장 삼십일 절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사십이 장 삼십이 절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사십이 장 삼십삼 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꾸주림을 구하고. 사십이 장 삼십사 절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라 하고. 사십이 장 삼십오 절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사십이 장 삼십육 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사십이 장 삼십칠 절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사십이 장 삼십팔 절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네, 이상 어, 창세기 사십이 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적극적인 믿음. 야곱은 대가뭄으로 인해 계속되는 기근 속에서 먹을 양식이 없어 죽기에 이르렀으나 낙심하지 않았다. 일. 가능성을 찾는 믿음이어야 한다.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았다고 했다. 그러나 그가 애굽에 직접 가서 보고 확인한 것은 아니다. 다만 들었을 뿐이다. 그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지만 애굽에 가면 곡식을 구할 수 있을 것이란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다. 안 된다고만 하는 것은 신앙인의 자세가 아니다. 이 최선을 다하는 믿음이어야 한다. 야곱은 그 아들들에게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고 책망했다. 이것은 그들의 자신 없고 단호하게 결심하지 못하는 우유부단한 행동에 대해 질책이었다. 다만 그들은 오랫동안 계속되는 대가뭄 앞에서 묘책을 강구할 만한 기력을 잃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면 길이 열린다. 삼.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이어야 한다. 야곱은 너희는 가서 곡식을 사오라고 했다. 그리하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자세가 문제다. 성도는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함이 없다는 신앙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자세가 끝까지 소망 중에 전진하여야만 한다. 성도는 어떤 환난 가운데에서도 담대한 믿음의 적극성을 잊어서는 아니 된다. 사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오 절 죄의 자각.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 형들에게 엄하게 대하며 그 형들의 진실성을 시험한다. 일. 요셉이 형들을 시험했다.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 형들을 위협한 것은 본의가 아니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줄 알고 자기의 감정을 억제할 수 있는 성숙한 인격을 보여준 것이다. 그 시험의 목적은 형벌에 있는 것이 아니고 가족의 일부를 묶고 그들을 애굽으로 데려오기 위함이었으며 형들을 진실로 회개하는 데 있었다. 이 형들이 죄를 자각했다. 단순히 곡식으로 살아왔다가 예기치 않은 난관에 부딪힌 그들은 사태가 점점 어려운 사태가 점점 더 어려운 상태에 빠져들다, 빠져들자 자신들의 죄를 깨닫기 시작했다. 그들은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요셉의 말에 자신들이 팔아버린 동생 요셉을 기억하고 그 죄를 회개하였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올 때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는가?
삼. 요셉이 그들을 떠나 울었다. 요셉은 형들이 그들의 죄를 참회하는 대화를 듣고 감정을 억제할 수 없어 그들을 떠나 울었다. 요셉은 진정으로 이미 마음속에서 형들을 용서했던 것이다. 기나긴 인고의 시간을 지나게 한 형제들이지만 그들에 대한 감정을 지니지, 지니고 있지 않았다. 자신에 대한 각성과 겸손 없이는 진정한 용서와 화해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것이다. 요셉은 이미 자신을 통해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모든 것을 용납할 수 있었다. 네. 네, 이상 사십이 장 창세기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